아, 그럼 여기 닭장은 오빠 거예요?
아, 내 거 아니야.
형님.
그러니까 나는 나는
오빠, 이거 대한민국에서 오빠 건 어디 있는 거야?
<laughs> 여기도 전세고 <laughs> 여기 동네 형이랑 내가 주인인 줄 아는 사람들도 있고.
아, 주인이 아니세요?
그냥 놀러 나도 여기 오는 그냥.
저기 그럼 따로 월세를 내시고?
아니, 그냥.
거예요?
아, 내 거 아니야.
아, 남의 거. 남의 건데 왜 보여주는 거야?
전죽이 좋다.
와.
어머 어머.
와.
야.
아, 마당
야. 조달환이 좋아, 조달환이.
정말 넓어요.
저기 저기 트램플린도 있고 트램플린도 있고.
너무너무 넓어.
저 방방이 있네, 트램플린.
땅 파서 수영장 하나만 딱 해놓으면 끝나겠는데?
네, 그 정도로 진짜 수영장 만들어도 될 정도로 넓어요, 진짜.
잔디밭.
와.
캠핑.
이게 마당이야?
와, 대, 대박, 대박이다. 장작 봐봐.
와, 진짜 마당 진짜 넓다.
와, 대박이다. 아, 나 지금 바로 그냥, 바로 그냥 여기 살고 싶은데? <laughs> 야. 야, 지금 너무 리얼 미쳤다.
아니 근데 사실 저렇게 뭐 엄청나게 본인 로망이라고 하는데 은형 씨는 반대하는 뭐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사실 주택을 가면은 제가 성격이 저는 제가 치우는 스타일이라 결국엔 모든 걸 제가 할 게 너무 뻔해요.
아, 그래. 그래, 돼. 맞아.
네.
강재준 계속 밖으로 돌면 본인이 다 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낙엽도 재준 오빠는 그냥 냅두면 알아서 썩겠지 이런 스타일이고 저는 제가 다 치워야 되고.
어, 할 일 많아지겠다.
솔직히 나무 같은 것도 뭐 형광등 가는 것도 제가 키가 크니까 어? 제가 다 해야 돼요.
이쪽으로 앉아요, 이쪽으로.
야,
아, 토치가 고장이 나가지고.
야, 지금 너무 리얼로 미쳤다.
불 펴줄게요.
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감성이에요. 어, 과일도 진짜 이렇게, 예, 감사합니다.
어, 웰컴 과일이야. 어, 참.
와, 이거 진짜 초특급 힐링인데. 와, 와, 와. 어. 와, 와. 와, 이거 진짜 초특급 힐링인데. 와, 와.
재준이 너무 좋아하는데.
얘는 뭐 아무것도 아닌데 와 거리냐.
그냥 좋나 보네.
그러니까.
지금 아들 하나 딸 하나인데 딱 봤는데 엄청 밝고 활동성 진짜 제일 좋을 때란 말이야.
음. 맞아. 맞아.
어 근데 아파트에 살면 막 아까도 얘기했듯이 뛰어다니지 못하잖아. 여기 막 쿵쿵하고 막 댄스 추고 막 난리가 나도 누구 하나 뭐라 할 사람이 없잖아요.
맞아, 맞아. 비 올 때 애들 난리나 강아지처럼.
오.
다 뛰어나와요. 으아 그러면 안 말려. 다 젖으라고 이렇게. 사람들이 늘 나 여기 온다 그랬을 때 열에 열, 백에 백이 애들 교육은 어떻게 할 거냐고.
음. 음.
음.
그 얘기를 너무 많이 하는 거예요. 근데 나는 아, 자연보다 위대한 교육이 어디냐고. 아, 자연보다 위대한 교육이 어디냐고.
오.
제일 중요한 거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애들이 눈으로 보고 자란다는 건 그거는 왜냐면 생로, 그게 생로병사인데 그게 그걸 눈으로 보고 자라면 어떤 교육이 필요해요?
네. 음.
태어나고 죽고 다시 태어나고 자연스럽게 변하고.
오.
어. 야.
좋네.
야, 너무 좋다.
아, 가보면 진짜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좋긴 좋아.
우리도 알아, 그건.
좋긴 좋아.
어, 너무 좋아요.
깡충 정서교육에 이만한 건 없어.
진짜 죽기 전에 꼭 한 번은 아이들과 이런 데서 살아보는 건 엄청난 축복이고.
그렇지.
아 근데 솔직히 근데 뭐 사실 솔직히 말해서 아까도 여기 오는 길에 마트가 닫혀 있더라고요. 벚꽃 마트.
어?
네, 거기는 이제 구멍가게긴 한데.
네. 아니 솔직히 마트도 가깝지도 않고 생필품이나 이런 것도.
자유롭게. 네, 맞아. 그건 차로 다 해야지.
아.
다 차로 한 십오 분, 십 분 나가서. 십 분.
차로요?
여기 배달은 온다고요?
오겠지.
배달은 아예.
아하.
배달은 아예.
어?
강재준 흔들리네.
먹는 거 중요하니까.
야, 이거 이거 크다.
아이고.
아예 안 오고 이, 이틀 후에 뭐, 뭐 그런 쿠팡이나 이런 게 오긴 해요. 아이들과 이런 데서 살아보는 건 엄청난 축복이고 배달 아예 안 온다.
배달 안 와?
아예.
흔들린다.
아니 근데 내가 음식 해주면 되니까.
에이.
왜냐면 다 마트니까. 왜냐면 네. 먹을 게 진짜 많긴 많기는 해요.
음. 그 여기 주변이 다 마트래.
에?
주변에?
어, 그래서 먹을 게 엄청 풍부하고.
여기에?
어.
무슨 말이에요?
나는 여기 왔던 게 왜 그러냐면 봐봐봐.
예.
은폐 은폐. 다 지금 사방이 이때 딱 사월 초에.
네.
어, 어, 이쪽으로.
아 보라고?
뭐죠?
뭔데?
뭐 감자?
뭐야?
그거 해 먹어봤어요?
뭐요?
감자전이나 여기 갈아가지고 진달래 올려놓고 같이 먹는 거.
네. 어머. 아니 그거를 보기는 했는데 먹어본 적은
아,
않았어요.
없어요. 진달래 화전. 야.
애들도 이렇게 따가지고.
어, 따도 돼요?
어, 따가지고 이렇게 먹어요.
어?
오. 진짜?
따가지고 이렇게 먹어요.
어?
진짜 먹어도 돼요?
응.
갑자기 좀 이따 저희 다 쓰러져 있는 거 아니야?
향이.
내가 먹어볼게.
응. 근데 얘만의 향이랑 그 우리 어렸을
맛있진 않아, 맛있진 않아 지금 보니까.
형님.
응. 어렸을 때 기억나잖아.
그냥 그 풀.
얘 망원동에서 그렇게 먹던 애가 뭐 저게 맛있겠냐고. 말도 안 되는 얘기지. 말도 안 되는 얘기지. 저게 맛있겠어? 망원동에서 그런 거 먹는 애가?
이거 완전 팩폭이다, 팩폭. 그러니까 저런 식물성이니까 당황한 거예요, 재준 오빠가. 아니, 근데 뭐 이거 먹자고 여기 오는 건 아니지.
아니 그건 아닌데 이제 일부가.
또 뭐예요?
지금. 아 근데 이 따보면 좀 도와주세요.
네.
좀 도와주세요.
근데 오빠 여기 도와줄 것도 없이 저는 그냥 이렇게 다. 뭐 뭐가 어려우신 거예요?
야.
이 향이.
예.
어머.
아 이게 왜, 왜냐면 우리가 음식에다 떡에다가 신기한 게 안 상해.
어, 뭐가요?
솔을 올려놓고 밑에다 깔면 안 상, 음식이 상한.
맞아.
저희 아파트에도 있어요. 이거 나무.
그래. 어 진짜로 와 점프를 뛰어야.
재준 오빠, 그러니까 이런 것도 안 되는데 뭘 여기서 애기를 키운다고 그래.
아니 근데 이거는 사다리를
애기가 아빠 저거 저 솔잎 따 소, 솔방울 따줘 이러면 어떻게 할 거야?
아니.
그러면 내가 목마를 태워가지고 이제 깡총이한테.
하, 우리 여기로 가볼까?
어?
아 여기 뒤로도 뭐가 있어요?
저기 제 아지트.
어?
오.
어, 뭐가 있나 보네. 아, 비장의 무기가 있군요.
시크릿 아지트.
무슨 미술관처럼 돼 있네.
술 먹는데.
어디로 간 거야?
그게 아니라 영화 기생충 그 집 같아요.
네. 어, 그
예?
어?
오, 야, 저거를. 요런 데가.
뭐야?
우와.
야, 이 집 좋다.
아, 여기는 정말 와. 잠깐만, 집이 왜 이렇게 좋아?
와 진짜.
근데 오빠, 오빠가 여기에서 아지트가 있다고요?
네. 저 일 층을 내가 아예 쓰고 있어.
어? 저기를 세를 내서? 저기 그럼 따로 월세를 내시고?
아니 그냥.
어머! 진짜 기생충이네요, 오빠.
그거는 무단 가택 침입 아니야?
<laughs> 오빠 집이 아닌 거죠?
네, 우리 집 아니야.
오, 뭐야.
아니, 진짜 기생충이네.
여기 진짜 좋아할 걸 들어와 봐.
여기가 오빠 아지트래, 근데.
어, 남의 집
어휴, 저 남의 집에 들어가도 돼요?
뭔 소리야?
빈집인가 보네.
어, 가마솥이 있네요?
여기서 이제 고기 구워 먹고.
야, 이거 한번 열어봐도 돼요?
열어, 열어봐도 돼요. 좀 이따 불 피우려고.
오, 이거를 거꾸로 하면은 이게 솥뚜껑 삼겹살 같은 거.
어, 그래서 그것도 준비해놨고.
오.
안에는 이제 여기 샤또 달수라고.
예.
어?
어? 와인 아니에요?
내가, 내가 썼어 그냥. 다라니널이라고 와이너리라고.
응.
오.
와인.
와인하고 술 좋아해서 막걸리 빚고 하는 데가 여기요.
네. 아우, 좋겠다.
와, 야,
들어가도 돼요?
들어가도 돼요.
되게 느낌 있는 와인바 같은데.
우와! 우와! 뭐야?
뭔데, 뭔데?
왜, 왜?
오, 뭐야.
와. 아, 여기만.
조달환의 공방 같은 개념이네.
근데 허락을 한 것 치고는 거의 너무 맘대로 쓰고 계세요. <laughs> 따로 월세도 안 내시고 그냥, 그냥 쓰시면
아니, 저 집 자체가 아까 그 밑에보다 더 좋은 거 아니에요?
훨씬 좋아요.
그러네. 그런 사람하고 친해지면 좋지.
좋지.
맞아.
우와!
우와!
와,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야, 이게 뭐야?
뭐야, 이거?
야.
와, 저 약간 일, 일본에 위스키 파는 상점 있잖아요.
아, 맞아요.
거기 들어온 데 같아요, 지금.
아, 지금 위스키 바네.
우와.
야.
오, 대박.
여기가 약간 위스키 바처럼.
그러네.
음. 남의 집에 저걸 다 꾸며놨더라고요.
어.
아, 와, 진짜 애주가네, 애주가야. 진짜.
야.
와.
진짜 대박이다. 대박이다.
술을 좋아하네.
이거 은영아, 이것도 이것도 되게 비싸. 십이 년 이거 미니어처.
맞아.
그래? 재준아, 여기 넣어봐.
<laughs> 넣어봐.
재준아, 여기 넣어봐.
넣어봐.
여기 넣어봐.
아, 이거 나 이거 몇 년 된 진로예요, 이거.
여기 넣어보라고.
이거 구십 년대.
와, 이거 봐. 여긴 박물관이네.
와, 오빠 진짜 감성이 되게 와. 되게 빈티지 감성이 있다, 오빠가.
근데 옛날 생각, 옛날 감성 되게 좋다. 요 레트로 감성에.
어, 좋네.
웬일이야. 저 김광석님 팬이세요, 오빠?
옛날에.
와.
고등학교 때?
이거 그럼 친필 사인이에요?
아니요, 제가 쓴 건데 그거를 글씨로 얼굴을 만든 거라.
네.
그, 그날들이라는 글씨예요, 그게.
아, 오빠가 직접?
가사?
어머.
가사로.
그 가사로 김광석님 얼굴을.
얼굴
은영, 은영이도 좋아하잖아.
예술인이네, 예술인.
진짜.
오빠, 오빠 그러면 약간 예술적인 이런 것도 있으시네요?
전시 꽤 많이 했었어요.
아, 정말요? 제가 몰랐어요.
맞아, 글도 잘 쓰시잖아요.
아, 저 캘리그라피 잘하잖아요.
캘리그라피, 맞아. 곡성, 추노, 천명, 와.
이야, 대단하다.
음, 맞아. 저건 어려워요.
맞아.
아, 오빠가 감성이 진짜 엄청 뛰어나시다. 이거는 일반인의 감수성이 아니에요, 이거는. 진짜.
야.
원래 차고 뭐 이런 걸로 그런 개념
그런, 그런 개념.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오빠가 저걸 다 꾸미신 거래요.
아.
어느 날 갑자기 주인이 마음 바뀌어가지고 야 나가 이러면 또 참.
저거 다 빼야죠.
아, 너무 좋다, 오빠. 아니, 여기 왜 오는지 알 것 같아.
또 있어, 또 있어.
또 뭐예요?
또 있어, 또 있어.
또 뭐예요?
우선 올라가서.
근데 이렇게 막 들어와도 돼요?
네.
들어와도 돼, 들어와도 돼.
어.
형님. 어, 뭐야?
그냥 도시에서 생각한 닭이랑 아예 다를걸? 도시에서 생각한 닭이랑 아예 다를걸? 봐봐봐.
우와.
오.
근데 얘는 청계라고 파란 알을 낳는.
우와, 청, 청란, 청란.
네. 귀한 거잖아요.
오, 청란. 무섭다. 재준아.
들어가 볼래요?
조심, 들어가 봐, 한번.
어? 나? 오, 어우, 오우, 어우, 어우, 진짜 한 명이, 한 명이 아니라 닭 한 마리가.
어, 근데, 근데 진짜 농담 아니라 여기 야생에서 자라, 이렇게.
그러면 야생에서 놀다가 이렇게 뭐, 들어, 알아서 들어와요?
놀다가 들어와. 또. 들어와, 들어와.
그러면
닭은
닭은-
달걀은 어떻게 구해요, 오빠 여기서?
달걀은 저 여기 낳는 데가 있어요, 저 안에.
아, 그러면 여기 닭장은 오빠 거예요?
아, 내 거 아니야.
형님.
그러니까 나는, 나는
오빠, 여기 대한민국에서 오빠 건 어디 있는 거야? <laughs>
저기도 전세고 <laughs> 여기 동네 형이랑 내가 주인인 줄 아는 사람들도 있고.
아, 주인이 아니세요?
그냥 놀러 나도 여기 오는 그냥
저기 그럼 따로 월세를 내시고?
아니 그냥.
거예요?
안 내 거 아니야.
아, 남의 거. 남의 건데 왜 보여주는 거야?
전죽이 좋다. 어.
형님. 형님.
어?
근데 궁금한 게 없으면 뭐예요, 여기? 궁금한 게 없으면 뭐예요, 여기?
원래 길 없음. 근데 길이 지워졌어.
아.
길 없음.
아.
아니, 내가 봤을 땐 바꿔야 돼. 조달한 거 하나도 없음.
맞네.
조달한 거 없음.
어, 알았어, 알았어.
아, 이렇게 웃으면은 같이 웃네.
아, 얘네들.
어, 그래. 웃으니까 같이 웃. 이거 약간 형님 비웃는 것 같은데, 같이?
조달한 거 없음 하니까 다 터졌어, 애들. 조달한 거 하나도 없음.
대단하다 진짜.
아무튼 나 이제 불 좀 피울게, 불 좀.
불이요?
응. 여기서 이제 우리 밥을 먹고.
아, 여기 앉아서 이제 여기서 밥 먹어요?
응.
아, 이제 뭐.
쓱 이제 고기 구워주면서 마무리하려고 그러는구나. 굳히기 들어가려고 그러는구나. 어.
저런 거는 이제 넘어가요.
사실은 저런 집에서는 저런 걸 꼭 해줘야 되거든요.
아유.
아, 근데 솥뚜껑에다 그러면 다 맛있잖아.
사실 저거 하려고 들어가는 거예요. 예.
아, 됐어. 네, 편하신데. 네. 누나 왔다. 여기 주인 매형 사모님.
아, 진짜요?
네.
아. 집주인?
진짜 주인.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나 내가 주인인 줄 알아. <laughs> 진짜 주인, 진짜 주인.
여기 다 다니면서 다 자기 거인 척 하는데 괜찮습니까?
다란이네 거래.
그래요?
아, 우와.
와, 포기했네.
아, 우와. 우와.
이렇게 좋은 주인을 만났어요.
그러니까.
세상에.
야.
아유, 고맙습니다.
여기 또 내주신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해요. 네.
아유, 고맙습니다.
들어가세요.
조달환 씨 참 좋은 좋은 이웃 돋네. 아주 좋은 이웃 돋어.
우리도 한번 가야겠네.
<laughs> 가도 돼요.
여기다가 먹으면 다 맛있겠다.
이제 불이 좀 잦아들고 열로 해산물을 구워야.
야, 가리비 봐, 진짜.
가리비 아니에요?
아, 가리비로 가는 거야?
가리비.
어.
제가 또 고기 못 먹는다고 하니까.
아, 그러니까.
아.
네.
아, 해산물 또 좋아하니까 됐네.
맞아.
너무 너무 좋은데.
와, 진짜 크다. 야, 입이 쩍 벌어지네.
알아서 딱 입을 쩍쩍 열어주네.
와, 와.
아, 아, 실하다.
아유, 좋네.
완전 신선한 것 같아. 와. 와.
야, 치즈 올렸어.
치즈.
맛있겠다.
치즈 올려줘야죠.
너무 맛있겠다.
야.
와, 미치겠다, 이거.
아유, 맛있겠다.
이야, 이거 와.
그러니까 저기 무슨 배우들도 자주 가고 그러는 게.
저렇게
이거 이런 거 아파트에서 못 먹잖아요.
아, 코스가 있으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저런 맛이 있으니까 또 이제 불편함을 감수하고 저 주택생활 하는 거죠.
아이, 그럼.
음.
같이 드시죠.
음.
진짜?
와.
아이고.
야, 이거 관자 부분을 일단은.
와. 미쳤다.
야, 진짜 맛있다.
와, 미쳤다. 가, 저 가리비 진짜 좋아하거든요. 와, 너무 맛있네.
응.
야.
마, 너무 맛있거든? 근데 잘 안 땡겨.
말랐어. 못 먹어가지고 말랐었는데.
고기?
고기를 못 먹더라고, 입덧에서.
음.
안 땡겨도 좀 먹어.
오, 너무 좋다.
아, 그러네.
진짜 맛있겠다.
와. 와, 저 오빠.
응?
와, 공기 좋고 이 장작에 진짜 구워 먹으니까 진짜 맛 너무 좋다, 여기.
맞아, 맞아.
저 지금 여기에 빠졌어요, 약간.
그러니까 반대하러 왔다가.
야, 여기 장점들이 막 나옵니다, 이제.
한 오 년 살아보시니까 어때요, 솔직히? 어때요, 솔직히?
어? 여기서 잘 얘기해야 되는데.
솔직하게.
솔직히?
네.
너무 좋지 뭐.
아니, 그게 아니라.
네.
어.
약간 올해부터 내가 약간 이게 시골 우울증이 와가지고.
에?
어.
이게 시골 우울증이 와가지고.
예?
그래, 어, 달아나. 괜히 술술 그래. 아니, 그럴 수 있어.
아, 이러면 작전이 좀 달라지는데요.
우울증이요?
그러니까 너무 아, 그러니까
지금까지 너무 좋다고 말씀하시고.
너무 좋았는데 이게 이제 촬영 많거나 막 이럴 때 쉬고 싶은데
아, 당황해.
예.
뭐 또 수도 고장 나고 막 또 전구 갈아야 되고
맞아.
할 일 많지.
이제 손님들이 오는 게 두렵기도 해 진짜로.
왜, 왜요?
오래, 어?
무슨 소리야?
너무 많이 왔어.
아, 근데 빡세죠 이거.
그 사람들이 여기 너무 좋아하니까 막 빌려주기도 하고 그게 난 너무 좋았는데 이제 오 년이 지나가니까 아내한테도 너무 미안하고.
의미가 없지.
맞아. 그래, 그 아내한테도 너무 이제 미안하잖아.
그래서 그래서 남의 집에서 그렇게 노는구나.
혹시 지금 다시 아파트로 가고 싶으신 거예요?
네. 좀 짜장면하고 치킨이 배달되면 정말 냉정하게 나도 가끔 짜장면도 시켜 먹고 싶고 아 진짜 손님들 오면 치킨, 치킨도 시켜 먹고 싶고 아 네, 너무 나 진짜 너무.
아, 저건가요?
어, 형님, 형님. 그러면 저기 전세
네.
저한테 넘기세요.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우울증 걸렸다는 얘기.
아, 그러니까 우리 일단 한 이 년 살아보자.
여기서?
전세는 이 년 계약이잖아요.
근데 가격 차이가 꽤 날 텐데 괜찮아요?
뭐가요?
망원동.
에?
망원동이 무슨 얘기예요?
이거 바꾸자는 거 아니야?
에?
이거 바꾸자는 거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오빠 우리 집이랑 바꾸려고 그러셨나 봐. 계획.
형님 우리 집이랑 바꿀 생각이에요.
아, 난 그 얘기인 줄 알았지.
아, 우리 우리 전세로.
조달환이 아주 쟤. 야, 조달환이 정말 쟤 아주.
본인의 집을 조달하려고 하고 있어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어.
아주 쓱 가리비 몇 개 구워주고 저런 얘기를 하네.
그러니까 자기 집이랑 저희 집이랑
아예 바꾸자고.
야, 조달환 대단하다.
와, 이거 진짜 큰 그림이구나.
아, 근데 진짜 초면에 너무 죄송한데요.
예.
오빠 사기꾼이죠? 지금 어떤 반전 영화보다 이게 제일.
아니, 자.